케이블카를 이용해 주신 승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설악산은 주방인 대청봉을 중심으로 남쪽인 양남은 생리방면의 남서라, 인제 백감사 방향인 서쪽을 내서라 그리고 여러분이 와 계신 곳을 외소라기라 합니다. 외소라기에는 깔끔한 모습의 소공원과 역사 깊은 신흥산을 물론 북쪽으로는 저항여행 오산바위의 온정함과 멀리 속초 시내와 동해바다의 푸르름을 마음껏 감상할 수 있고 봄륨인 진달래, 여름엔 실록, 가을엔 단풍 겨울은 설경으로 연중 어느때나 설악산의 장엄함과 신비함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프스산맥에서볼수 있는 미델바이스를 비롯해 천여종의 희귀식물과 사냥을 비롯한 백여종의 동물들이 사식하고 있습니다. 저의 케이블카는 설악산을 찾아주신 승객 여러분께 짧은 시간동안 많은 설악산을 볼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관광 일정이 끝날 때까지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바라며 저희 케이블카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가십시오.